빰빠밤빠밤빰빰빰. 서프라이즈! <laughs> 일어나셨네요? 야, 언제 일어나나 내가 시간을 재보고 있었는데 정확히 이십이 분 걸렸네? 여기가 어디냐면요, 제 작업실이에요. 아저씨 아까 저 따라오셨죠? 야, 인생이라는 게 참 얄궂어요. 제가 아저씨를 죽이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? 하필 그날따라 사람들이 아무도 안 따라오더라고. 근데 아저씨 한 명 저 따라오더라고요. <laughs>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불러요. 사이코패스? 소시오패스? 뭐 또라이? 정신 나간 사람? 정신병자? 글쎄요. 전 제가 정신병자라고 생각하진 않아서요. 그냥 특이한 사람 아닐까요? 사람을 죽이는 게 뭐 그렇게 엄청난 일인가? 잘 모르겠네. 이게 내 취미생활이라. 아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요걸 하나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음, 이걸로 눈을 찌르면 조금 잘 빠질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아저씨한테 한번 <laughs> 시험해 보려고요. 왜요? 아저씨도 제가 무서워요? 겁먹지 마요. 제가 아저씨 도망갈까 봐 이런 것도 준비해놨거든요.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어요. 뭐 천천히 해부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일단 아저씨 죽기 전에 할 말을 내가 꼭 영상으로 찍고 싶어서. 영상으로 찍기 전에 일단 사진으로 기록을 남겨야 되거든요. 자, 여기 보세요. 웃어야죠, 아저씨. 웃어야 예쁘게 나오는 거 몰라요? 자, 웃으세요.